조금 풀릴 거예요.
음.
뱀띠해의 뱀띠분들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이 조금 풀리실 거니까 너무 이제 낙담하지 마시고 좀 도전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네네네. 음.
안녕하세요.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.
반갑습니다, 스님.
네.
네. 오늘 저희 또 2025년 을사년 신년 운세 알아볼 건데요.
네.
우리 뱀띠분들 운세 알아볼 거예요.
네.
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뱀띠분들 딱 떠올리시면 어떤 것들이 좀 생각이 나세요?
뱀띠분들은 일단은 좀 우리가 처음에 보기에는 좀 차가울 수가 있어요.
네.
차가울 수가 있고 좀 화려하다, 화려하다 좀, 그리고 이분들은 좀 튄다.
음. 음. 음.
그리고 좀 이렇게 사람을 그러니까 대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좀 있고요.
네. 음.
그러니까
음.
재주기, 요런 거 직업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
음. 음. 아, 좀 재주가 좀 많으신 뱀띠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?
그런데 또 의외로 이제 그 이제 왜 뭐 원숭이띠 분들은 좀 이렇게 친화력이 좀 있지만 이분들은 친화력이 그렇게 있는 분들은 아니에요.
네. 음.
다가서기가 좀 힘든 분들이 많아요.
음. 아, 좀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친해지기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한번 친해지고 정말 내 사람이다 생각 들었을 때는 그때는 우리 뱀띠분들이 좀 어떻게 하나요?
예. 그때는 진짜 막 정말 막 이렇게 진짜 막 간슬게 다 빼주듯이 이렇게 하지만 뭔가가 자기 선에서 이게 좀 아니다, 뭐 요런 게 딱 하나가 보이면은 정말 냉정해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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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
음.
이분들은.
음. 아, 선이 확실한 분들이네. 아, 그럼 우리 뱀띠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인생을
그렇죠. 공과 사가 엄청,
공과사 확실한 분들.
예.
그럼 뱀띠분들 보시기에 선생님, 뱀띠분들 좀 살아오면서 이분들 좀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어하시고 눈물을 흘렸을까요?
이분들은 아마도 이제 그 자기 성격이 어쨌든 뭐 공과 사도 뭐 확실하고 뭐 조금 좀 냉정한 것도 있고 뭐 자기 성격 때문에도 뭐 인간관계에서 자기 스스로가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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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기를 외롭게 만들어요.
음.
남들이 자기를 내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조금 외롭게 만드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.
음.
뭔지 알겠죠?
네.
그러니까 뭐 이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조금 외롭게 만들어요.
음. 음.
자존심이 너무 세다 보니까.
아, 그런 좀 세다 보니까. 그러면 선생님, 우리 뱀띠분들 내년에 을사년 선생님 그래도 대박나는 띠 중 하나로 저번에 뽑아주셨는데 이분들 을사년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 거예요?
네. 뱀띠해에 뱀띠라 하면 뭐 어떻게 보면 뭐 안 좋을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, 뱀띠해에 뱀띠 분들 괜찮아요.
음. 음. 음.
왜냐하면 이분들 이제 이 뱀띠 분들 있잖아요. 몇 년 전에 뭐 이제 뭐 삼재가 풀려가지고 뭐 22년도 23년도 계속 뱀띠 괜찮다 괜찮다 유튜브에 계속 떠들었거든요.
음. 음.
근데 자꾸 막 나는 안 좋았는데 안 좋았는데 이런 분들 정말 많았단 말이에요.
음.
진짜 많았는데, 특히 뭐 24년도까지도 막 턱밑까지도 있잖아요.
음.
그래 되는 것 같다, 됐다, 됐는데 왜 이건 안 돼?
음.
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요거까지는 됐는데 왜 그래 이거 요거까지 했으면 요거 되겠지 이렇게 했는데 뭐 그거 안 되는 거, 그런 것도 정말 많았단 말이에요.
음. 음.
그런데 25년도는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풀릴 거예요.
음.
뱀띠해의 뱀띠분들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이 조금 풀리실 거니까 너무 이제 낙담하지 마시고 좀 도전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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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음. 음. 괜찮네요, 그러면.
그리고 또 을사년이잖아요.
그쵸.
을사생분들 <laughs> 정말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.
음. 음.
특히 을사생분들.
특히 을사생분들이 더더욱이.
예.
아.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우리 뱀띠분들 내년에 좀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의 운기는 좀 어떤 쪽에서 들어오는 것 같으세요?
일단은 우리가 이제 뭐 부동산 이제 경기가 조금 많이 조금 뭐 전체적으로 좀 안 좋잖아요.
네.
전체적으로 좀 안 좋지만 일단 뭐 그 을사생분들 특히 이제 뭐 부동산 뭐 이제 그 문서 쪽으로 좀 안 좋았던 분들 뭐 조금 있었을 거예요.
음. 음. 음.
많았을 거예요.
음.
그리고 그런 분들 좀 해결이 좀 되실 거예요.
음.
해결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사업적으로 금전적으로 좀 막혔던 거, 못 받았던 금전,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막혔던 금전, 요런 게 좀 풀리시기 시작할 거예요.
음. 네. 음. 음. 음.
그리고 이제 업체에서 뭐 이제 뭐 그런 뭐 어떤 뭐 건설이나 뭐 이런 뭐 공사 뭐 이제 계약건 이런 이제 성사가 없었던 것들 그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계약이 이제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뭐 그런 이제 활발한 조금 이렇게 바빠지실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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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25년도는 좀 멈춰 있던 일들이 좀 활발하게 바빠지실 거예요.
아, 네. 음. 아우, 좋습니다. 어쨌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많이 풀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, 선생님.
네, 네.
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뱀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죠, 선생님.
뱀띠분들, 이게 지금 이제 뭐 직장인, 뭐 학생분들, 뭐 사업가들, 그 막혔던 운들이 조금 이제 풀리시기 시작할 거니까, 을사년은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거니까, 힘내세요.
음, 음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네.